28일 불경건한 요새를 파괴하는 자녀. 우리의 원수는 아이들의 인생에 요새를 짓기 위해 호시탐탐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달라고 간구하십시오. 먼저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우리가 육체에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 말씀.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마태복음 16장 19절 말씀. 여호와는 또 압제를 당하는 자의 산성이시요 환난 때의 산성이시로다. 시편 9장 9절 말씀. 아멘. 다음 페이지의 기도문을 읽으면서 들으면서 마음을 다해 기도하십시오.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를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옵니다. 아이의 인생에 요새를 건축하겠다고 위협하는 모든 불경건으로부터 우리 아이를 구해 주옵소서. 우리 아이가 어떤 것에서 자유로워져야 할지는 저는 모르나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 아이의 삶 속에 필요한 곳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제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 아이에 대한 계시의 정신을 제게 주시옵소서. 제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아이에 대해 마음이 불안하거나 걱정이 될 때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제가 보지 못하는 것은 무엇이나 제게 보여주시고 숨어있는 것은 모두 빛으로 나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만일 제가 취해야 할 조치가 있다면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보여주시옵소서. 우리가 아이를 키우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를 하나님 손에 오늘도 맡깁니다. 죄가 뿌리를 내리려 할 때 우리 아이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죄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사단이 우리 아이의 마음에 발판을 구축하려 할 때 우리 아이를 강하게 하사 싸움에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곤고할 때 요새와 피난처가 되어 주옵소서. 우리 아이의 마음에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하고 부르짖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선언하노니 하나님은 우리 아이를 모든 악의 역사에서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 아이를 보존하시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